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석방의 폭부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11월 5일 드디어 우리가 기다렸던 신비한 동물들 3편과 관련된 공식 소식들이 나왔는데요. 그 소식들은 바로 제작 시작 예정일과 어떤 배우가 어떤 역에 캐스팅되었는지 그리고 제작진들의 명단이 담긴 소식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소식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아직 해석방 유튜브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누르셨죠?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먼저 신비한 동물들 3편의 제작 시작 예정일부터 알아볼까요? 신비한 동물들 3편은 2020년 봄부터 제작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전에 댄 포글러가 한 인터뷰에서 2월에 제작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한 적이 있는데 댄이 말한 시기와 상당히 비슷한 시기네요. 이제 어떤 배우가 어떤 역에 캐스팅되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은 저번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월드의 범죄와 달라진 것이 없는데요. 에디 레드메인이 뉴트 스캐맨더 역을, 주드로가 알버스 덤블도어 역을, 조니 뎁이 겔러트 그린델월드 역을, 에즈라 밀러가 크레덴스 아우렐리우스 덤블도어 역을, 앨리슨 수돌이 퀴니 골든스틴 역을, 댄 포글러가 제이콥 코왈스키 역을, 캐서린 워터스턴이 티나 골드스틴 역을 연기합니다. 그리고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월드의 범죄에서 아주 잠깐 나온 일버르모니의 교수님인 유랄리 힉스를 기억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주 잠깐 나왔으니까요. 니콜라스 플라멜의 집에서 니콜라스와 제이콥이 수정구슬에서 레스트랭의 묘지를 본 장면 다들 기억하시죠? 그 장면 중 수정구슬에서 퀴니가 레스트랭의 묘지에 있는 걸 본 제이콥은 퀴니를 찾아 떠나고 니콜라스는 한 책을 꺼내 펼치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책에서 한 여자가 나타나 니콜라스와 그린델월드의 집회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나온 여자가 바로 유랄리 힉스죠. 아무튼 이번 신비한 동물들 3편에서는 유랄리 힉스의 비중이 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신비한 동물들 3편의 제작진을 알아볼까요? 이번 신비한 동물들 3편의 감독은 총 4편의 해리포터 시리즈와 신동사, 그리고 신동범의 감독을 맡았던 데이비드 H 감독님이 맡았고, 제작은 해리포터의 모든 시리즈와 신동사, 그리고 신동범을 제작한 데이비드 헤이만과 J.K. 롤링, 스티브 클로브스, 라이언 올리그럼, 그리고 팀 루이스가 맡았으며, 책임 프로듀서로는 닐 블레어, 데니 코언, 조시 버거, 코트네이 발렌티가 맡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비한 동물들 3편부터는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 처음으로 J.K. 롤링 혼자 맡은 각본이 아닌 J.K. 롤링 그리고 스티브 클로브스가 각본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스티브 클로브스에 대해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스티브 클로브스는 해리포터 시리즈 중 해리포터와 불사조 기사단을 제외한 모든 작품의 각본을 집필하신 분이시며 2012년에 개봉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각본을 집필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신비한 동물들 시리즈를 통해 미국과 프랑스의 마법세계를 만나보셨다면 이번 신비한 동물들 3편에서는 1930년대 브라질의 마법세계와 브라질의 도시인 리우데자네이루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브라질에 마법학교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브라질에는 카스텔로브 루슈라는 마법학교가 있는데요. 카스텔로브 루슈는 아마존 열대우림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으며 아주 화려한 황금색의 신전으로 되어 있는 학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학교 학생들은 약초학과 마법동물학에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마법동물학에 굉장히 뛰어나다. 혹시 신비한 동물들 3편에 카스텔로브 루슈 출신의 뉴트의 조력자가 될 만한 인물이 등장하는 건 아닐까요? 끝으로 신비한 동물들 3편은 2021년 11월 12일 개봉 예정입니다. 전작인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월드의 범죄가 J.K. 롤링의 마법세계 시리즈들 중 역대 최저 흥행 작품이면서 상당히 안 좋은 평가를 받은 만큼 이번에는 무조건 성공해야 하는 신비한 동물들 3편. 과연 신비한 동물들 3편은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월드의 범죄의 불명예를 떨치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밑에 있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멋진 소식으로 만나요.